한국 휴가 기록. 기다리고 기다렸던 한국 가는 날. 이번엔 에티오피아 항공을 이용했다. 기내식도 나오고 수화물도 두 개나 맡길 수 있는데 저렴하기까지 했다. 사람이 많이 없어서 수속을 빨리 끝내고 출국장으로 갔다. 워홀 중에 한국으로 일시귀국을 하면 미나시 재입국 허가를 받아야 한다. 워킹홀리데이는 단수 비자이기 때문에 이 서류를 작성하지 않으면 재류카드에 구멍이 뚫리고 워홀 비자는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된다고 한다. 무사히 출국 심사를 마치고 엄마 심부름으로 향수도 사고 아빠에게 줄 사케도 한 병 샀다. 배고파서 빨리 기내식을 먹고 싶었는데 비행기가 연착됐다. 뭘 사먹기엔 시간이 애매해서 그냥 기다렸다. 사십 분 기다려서 드디어 탑승. 창문에 덮개가 없는 대신에 버튼으로 조도 조절을 할 수 있었다. 에티오피아 항공이어서 그런지 안내방송이 암하라어로 나왔다. 한국으로 출발. 기다리던 기내식이 나왔다. 오늘 일이 너무 바빴는데 비행기를 타려면 야근은 절대 못하기 때문에 밥도 안 먹고 일했더니 엄청 배고팠다. 버터만 조금 남기고 싹싹 긁어먹었다. 그 와중에 바지에 흘렸다. 좀 자려고 했는데 기장님이 연착된 만큼 풀악셀을 밟으셨는지 한 시간 반 만에 도착한다는 안내가 나왔다. 창문 너머로 한국이 보였다. 내가 한국에 있다니. 공항버스를 타고 친구를 만나 친구가 태워주는 차를 타고 편하게 집까지 왔다. 캐리어를 옮긴다고 여기저기 부딪혔더니 다리에 멍이 한가득 생겼다. 친구가 우리 집에서 자고 가기로 해서 같이 빙수도 시켜 먹었다. 배민을 쓰니까 한국에 왔다는 실감이 든다. 오늘의 기록 끝!